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긴축 정책 14개월 만에 첫 금리 인상 중단 가능성을 내비쳤다. 그러나 시장이 기대했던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단호하게 물리치는 파월 의장의 한국과 미국 증시는 실망한 기색이 역력하다. 미국의 S&P 500을 비롯해 다우존스, 나스닥 등 모두 하락장에 마감했고 한국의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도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다. 4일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9.05포인트 하락한 2492.35에 거래되고 있다. 이날 코스피는 6.58포인트 하락한 2494.82에 거래를 시작했다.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 중 삼성전자는 전날보다 600포인트 하락한 64,800원에, SK하이닉스는 1,600포인트 하락한 88,200원에 거래되고 있다. 현대차도 3,400포인트 하락한 197,600원에, 포스코홀딩스는 3,500포인트 하락한 376,500원에 거래 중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LG화학만 오름세를 지속하고 있다. 코스닥도 코스피와 같은 흐름이다. 코스닥은 현재 전거래일보다 2.97포인트 하락한 840.1에 거래되고 있다. 코스닥은 전거래일보다 0.12% 하락한 842.13에 출발했다. 장 초반의 상승 움직임도 있었지만 이후에 낙폭을 키웠다. 이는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를 생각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메시지 때문이다. 3일 연준은 기준금리를 종전의 연 4.75에서 5.00%에서 5.00에서 5.25%로 25bp 인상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다음 달 금리 인상 중단 가능성을 시사했지만 시장의 기대를 저버리고 말았다. 파월 연준 의장은 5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직후 기자회견장에서 정책 결정문에 추가 긴축 적절 기대 문구를 삭제한 것은 의미 있는 변화다. 추가 긴축의 적절성에 대한 평가는 지속적인 절차로서 회의 때마다 입수되는 데이터를 보며 결정할 것이라면서 현재 실질 금리가 2% 정도인데 이는 많은 사람이 중립금리로 생각하는 수준보다 높으며 신용 위축, QT 지속 등을 추가로 감안하면 정책금리가 충분히 제약적인 수준에 근접 또는 이미 도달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다만 파월 의장은 연내 금리 인하는 부정했다. 파월 의장은 금번의 정책 결정문을 의미 있게 변경하면서 25bp 인상한 것은 과소 대응과 과잉 대응 간 균형을 맞추는 적절한 방법이었다고 생각한다면서 아직 인플레이션 완화 속도가 더디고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전망되므로 지금 시점에서 금리 인하를 생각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일축했다. 그동안 시장은 실리콘밸리은행 파산으로 촉발된 미국 은행의 신용 축소와 물가 둔화와 경기 침체 우려를 근거로 연내 금리 인하 기대를 굽히지 않았다. 지난달 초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의 페드워치는 4.75에서 5.00%의 금리가 7월까지 유지된 후 9월, 11월, 12월, 내년 1월, 3월, 5월까지 6회 연속 0.25%포인트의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리라 전망하기도 했다. 이 전망은 5월 베이비 스텝으로 이미 틀린 것으로 판명됐다.
글로벌 투자은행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에 대해 대체로 비둘기파적 발언이었다고 보고 있다. MS는 연준은 더 이상 추가 정책 긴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향후 움직임과 관련하여 경제 및 금융 여건의 전개 상황을 고려할 것이라는 조건부의 유연한 표현을 사용했다. 이번 정책 금리를 유지하다 내년 3월에 25bp 인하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다. WSJ는 정책 결정문은 2006년 연준이 금리 인상을 중단할 때 사용한 표현과 유사하다고 말했다. 웰스파고는 연준이 실제로 6월에 금리를 인상하기 위해서는 향후 6주간 데이터가 매우 중요하며 인상 기준은 매우 높을 것이다 라고 평가했다. 한국 주가 하락은 간밤 뉴욕 증시에서부터 예견됐다. 이날 뉴욕증권거래소에서 우량주를 모아놓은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전 거래일 대비 0.80% 하락한 33,414.24에 마감했다. 대형주 중심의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는 0.70% 내린 4,090.75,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 지수는 0.46% 떨어진 12,025.33에 장을 마감했다. S&P 지수에서 대표적으로 애플과 엔비디아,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시스, 메타 플랫폼스, 마이크로소프트, 에스티로더, 스타벅스가 하락했다. 특히 에스티로더가 전장 대비 17% 이상 주저앉았고 AMD와 스타벅스는 9% 이상 하락했다. 다우존스 지수에서는 JP모간 체이스와 쉐브론이 2% 이상 하락했다. 반면 금리 흐름을 선제적으로 보여주는 미 국채 금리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이날 뉴욕 채권 시장에서 통화정책에 민감한 미 2년물 국채 금리는 3.87%, 10년물 금리는 3.36% 선에서 움직였다. 연준의 금리 인상이 막바지에 달했다는 관측에 채권 수익률이 먼저 하락하고 있다. 강달러도 누그러지는 기세다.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화 가치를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는 전장 대비 0.5%가량 내린 101.3선을 나타내고 있다. 이날 원달러 환율은 전장보다 3.2원 내린 1,335원에 개장해 현재 1,322.90원을 기록하고 있다. FOMC 직후 열린 시장 상황 점검 회의에서 이승헌 한국은행 부총재는 미 연준, ECB 등 주요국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 변화 및 금융안정 상황의 전개 양상에 따라 국내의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만큼 관련 시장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할 것이라고 밝혔다. 연준 금리 인상과 관련해 양준모 연세대 경제학과 교수는 여성경제신문과의 통화에서 자금 경색이나 경기 둔화 등은 이미 예측하고 금리 인상을 하는데 이는 물가 상승에 따른 피해가 더 크기 때문이다라면서 물가가 잘 안 잡히고 있는 상황에서 파월 의장은 올해 금리 인하가 없다는 강경한 발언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물가 안정에 대한 의지 표명과 더불어 실제 조기에 물가를 잡고 장기적 성장 기반을 마련해야 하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다.
양 교수는 문제는 한국이다. 한국과 미국 모두 인플레이션 원인이 외생적인 요인이 아닌 지나친 양적 완화가 물가를 자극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한국은 말로는 강경하게 하는 듯 하면서 25bp 인상하거나 최근에도 금리 동결을 지속하고 있다라며 작년 겨울 있었던 자금 경색으로 50조 원 플러스의 자금을 또 풀면서 예금 금리가 떨어지고 서비스 부문 물가는 상승했다. 이번 FOMC 결정 이후 긴급 금통위를 열어 대응해야 할 것으로 본다라고 지적했다.